반갑습니다. 1월 6일 새벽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누가복음 24장 1절에서 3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많은 제자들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의 무리들은 침통에 빠졌습니다. 그렇게 의로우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사망했다. 아무도 부활에 예고된 말씀을 믿지 못하고 침통에 빠졌습니다. 하지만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인들은 이제 예수님의 시신에다가 향품을 넣고 시신을 처리하기 위해서 안식 후 안식일이 되면은 일을 하지 못한다는 율법 때문에 안식일에는 움직이지를 않다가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새벽에 예수님 안장한 공동묘지로 향품을 가지고 여인들이 떠났습니다. 자, 이거 대단한 열정이 아니겠습니까? 남자들도 아니고 연약한 여인들이 컴컴한 새벽에 그것도 공동묘지를 향해서 간다는 것은 대단한 강심장이 아니고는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여인들이 본래부터 그렇게 대담한 그런 강큰 인물이 아닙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하여금 이 여인들에게 새벽에 공동묘지를 찾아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처리할 그런 열정을 가지게 했을까요?
그들이 본래 천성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지구력이나 인내나 그러한 성품이 아닙니다. 오늘 면밀히 들여다보니까 이러한 열정이 바로 그 여인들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두려움도 물러가고 걱정도 접어두고 가장 부지런한 열정으로 주님을 향해서 찾아갔던 발걸음의 요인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니까 부지런하게 되고 열정이 생기게 되고 두려움도 없어지게 되고 염려, 걱정, 근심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오늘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열정은 나의 의지와 나의 개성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그러한 열정이 나오게 되고 부지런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믿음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날 구원하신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나의 죄를 사하심으로 영생 천국에 들어가게 하신 그 하나님 아들 예수님을 마음 깊이에서부터 사랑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이 사랑에서 벗어나게 되면 억지 같은 신앙생활은 매우 힘듭니다. 지옥이 두려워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잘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그보다 더 잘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신앙의 열정을 가지는 것이 더 아름답습니다. 오늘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무서운 지옥의 형벌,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러나 그 지옥의 형벌이 두렵기 때문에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은 어디선가 뭔가 좀 멋쩍습니다. 상당히 의무적이 될 수 있고 또 억지로 가는 그러한 길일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참다운 신앙의 열정과 부지런함과 진정한 헌신을 유발하는 진정한 동기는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되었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물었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세 번째 물었습니다. 네가 날 이 사람들보다도 날 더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자, 이럴 때에 베드로의 무너진 사명이 회복되어지게 되고 순교까지 할 수 있는 사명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 신앙생활을 한번 면밀히 들여다보십시오. 열정 없는 것도 문제지만은 정말 열정이 우리 신앙생활의 전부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예수님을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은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했습니다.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믿어지게 되면은 다음부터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두려움도 의무적인 것도 인색함도 게으름도 없어지게 되고 열정이 생기게 되면서 바른 헌신적인 생활로 가게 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 여인들이 이스라엘의 동굴 무덤에 이제 가까이 갔습니다. 가기 전에 그들은 태산 같은 걱정을 했죠. 누가 큰 돌을 치워주리요. 그렇지만은 나를 가까이 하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하는 열정에 대한 하나님의 도우심과 배려하심에 대해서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뜨거운 열정을 공동묘지를 헤치고 나가는 주님을 사랑하는 열정 앞에 돌 무덤도 열려 있게 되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배려하심을 그들은 체험을 했습니다. 그뿐입니까? 어디? 어느 누구보다도 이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목격할 수 있는 은혜를 독차지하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속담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지런하고 신앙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에게 이와 같이 돌문이 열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목격하는 것처럼 은혜를 먼저 누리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배려를 맛보게 됩니다.
자, 오늘 이 신앙의 열정에 있어서 정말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신앙생활이 많이 힘들고 또 게을러지기까지 합니까? 나태해지게 되고 모든 일에 손을 놓고 싶은 마음들이 있습니까? 다시금 우리는 생각을 할수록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차지도 아니하고 덮지도 아니한 것에 대해서 책망을 했습니다. 너희들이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라. 뭘 하다가 잊어버렸는지 생각하고 다시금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의무적인 신앙생활보다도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됨으로 나오는 헌신적인 생활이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의 어떤 것보다도 행복한 것이죠. 이러한 삶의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주님에 대한 첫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우리에게는 참다운 헌신이 나타나게 되고 진정으로 주님을 섬기는 생활이 내 속에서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과 진정으로 교통하는 행복한 믿음 생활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천만금을 가진 부자의 행복보다도 더 진실한 행복을 누리면서 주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나 에녹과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세상과 단절하고 세상의 재미와 쾌락과 이런 것들을 멀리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엘리야 시대는 모든 사람들이 다 바알에게 기울었을지라도 엘리야는 주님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고 에녹도 300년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열정이 대단했습니다. 그 둘의 공통 부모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길을 거리낌 없이 갈 수가 있었습니다. 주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했는데 좁은 문으로 어디 들어가기가 쉽겠습니까? 그러나 이렇게 어려운 길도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때 이 여인들처럼 공동묘지도 뚫고 나아가는 그런 대단한 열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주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왜? 주님이 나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선택한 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에게 모든 관심을 가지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꺼이 받아들이면서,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여인들처럼 정말 주님을 사랑하게 해주셔서 그 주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세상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도 주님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며 행복한 믿음 생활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와 함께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을 사랑하는 열정으로 행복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